온라인 게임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한 단계 한 단계 레벨을 올리고 또 게임에서 살아남고 이게 아주 중요한 흥미 유발 포인트인데요. 이런 온라인 게임에서 꼼수 쓰는 프로그램을 만들고 이걸 유통해온 일당이 붙잡혔습니다.
3, 2, 1, 딱. 자, 보세요.
남들은 다 노력해야 되는 거를 걔네는 그냥 다 이미 알고 있으니까 일반 유저들의 재미를 떨어뜨리는 사람들이에요.
기사 랭킹 2등 3등인데 불법 프로그램을 대놓고 써. 투망 썼어. 이 새끼들이 완전 불법이라고 저게. 자, 투망 쓰고, 자, 여 가운데서 투망 벗는 순간, 자, 보이죠? 자, 봤어 못 봤어? 둘 다 동시에 배려하는 거. 2초가 아니고 뭘 할 수가 없다니까. 자, 주단태 심수련 프로젝트 해보자. 자, 심수련 들어갔어? 베르. 자, 요거 영상 보이죠? 정말 저렇게 테를 타고나 귀환할 수가 없어. 자, 망 썼어. 자, 망 쓰면 안 도망가요. 자, 주단태 심수련. 자, 담 너머에서 인식하네요. 담 너머에서도. 사정거리 반경으로 인식해버리네. 담 너머에서. 자, 보세요. 잘 보세요. 테랍니다. 여기 숨어서 해볼게요. 자, 망 벗었습니다. 바로 여기 잘 보이지도 않는데, 자, 잘 보세요. 망 벗어요. 3, 2, 1, 딱. 예. 그냥 망만 숨어서 누를 뿐인데 저렇게 자동으로 불법 프로그램을 써서 사람이 할 수 없는 그걸 하고 있는데, 자, NC 관계자분들은 이걸 빨리 빠른 조치를 해주세요. 이게 너무 말도 안 되는데, 이게 랭킹, 서버 랭킹 2등 기사, 서버 랭킹 3등 기사가 이렇게 대놓고 불법 프로그램을 쓰는데, 이런 거를 진짜 방관하실 겁니까? 누가 봐도 불법 프로그램이고, 예? 이게 제 거 캐릭터 NC 관계자분들 접속해가지고 직접 해보세요. 예, 망 쓰고 있다가 어디 조용한 데 숨었다가 그냥 혼자 마음속으로 딱 벗어봐요, 이렇게. 그러면 바로 도망갑니다. 지금 방송을 원래 보고 있었으면 저거 끄는데 지금 안 보고 있나 봐요. 망 썼습니다. 망 써가지고 몰래 조용히 가서 옆에 반경 안에서 망 벗어볼게요. 자, 여기서 망 벗습니다. 3, 2, 1, 딱. 자, 보세요. 이게 눈에 캐릭터가 보이지도 않는데, 그리고 망을 썼는지 안 썼는지도 안 보이는데, 자, 잘 보세요. 3, 2, 1, 딱. 자, 보세요. 완전하게 불법 프로그램을 저렇게 대놓고 쓰고 있는데, 자, 3, 2, 1, 딱. 자, 운영자님들은 이걸 보시고 진짜 여러분 유저분들도 보세요. 자, 불법 프로그램을 서버 랭킹 2등, 3등이 저렇게 대놓고 씁니다. 자, 망 벗습니다. 3, 2, 1, 딱. 자, 보세요. 다시 또 3, 2, 1, 딱. 자, 보세요. 예. 불법 프로그램을 이렇게 서버 랭킹 1등, 2등 이런 정확하게 이거는 자, 눈에 보이지도 않는 이 망을 요 담벼락 밑에 숨어 있으면 아예 캐릭터가 보이지도 않아요. 근데 망을 썼는지, 그래, 불투 중이라 망이 보였다 치자, 그림자로. 근데 망을 썼는지 안 썼는지는 안 보이는데, 자, 잘 보세요. 자, 여기서 요 아래 숨어가지고, 자, 망 벗습니다. 3, 2, 1, 딱! 자, 저렇게 대놓고 불법 프로그램을 쓰는데, 자, 망 벗을게요. 3, 2. 자, 보세요. 예? 2에 일부러 제가 빨리 벗어봤는데, 예, 프로그램 인식이라 그냥 저렇게, 예? 불법 프로그램을 저렇게 쓰는데 왜 저런 사람들, 그래, 아예 불법들은 뭐 NC에서 너무 저거 하다 보니까 못 잡을 수도 있어. 근데 서버 랭킹 2등, 3등인 기사들을 랭커들까지 저렇게 불법 프로그램을 쓰는 걸 방치할 겁니까? 진짜 이건 너무한 거 아닌가요? 자, 해가지고, 자, 여기서 망 벗어볼게요. 3, 2, 1, 탁! 자, 어떻습니까? 이런데도 불법이 아니라고 그럴 겁니까? 리니지 경력 22년입니다. 리니지 경력 22년이고 웬만한 운영자분들보다도 내가 더 잘 알아요. 하지만 이렇게 눈에 보이게 쓰는 사람들을 안 잡는다는 건 이건 그냥 방치하고 방관하고, 방조까지 그냥 다 쓰게 그냥 가만두는 겁니까? 저도 써도 됩니까? 다른 사람도 써도 됩니까? 다들 쓰게 해주시지. 그러면 자, 여기 뒤따라갑니다. 뒤따라가다 망 벗어볼게요. 자, 불법 프로그램을 쓰고 있는 전 서버, 아니 우리 서버 기사 랭킹 2등인지 3등인지. 자, 3, 2, 1, 딱. 이렇게 제가 숨어서 일부러 벽 속 안에 들어가서 망을 벗는데 그 잠깐 사이에 벗는데도 저렇게 대놓고 쓰는데도 왜 조치도 안 하는 거야, 진짜. 자, 저기 있어요. 자, 내가 벽 밑에 딱 정확하게 숨어서 3, 2, 1, 딱. 자, 진짜 저렇게까지 불법 프로그램들을 이렇게 대놓고 쓰고 있는데, 자, 3, 2, 1, 딱. 자, 이거를 게임을 어떻게 즐기라는 겁니까? 자동 게임이지만 이렇게 자동 게임이 부족해서 아예 그냥 불법 프로그램까지 아예 대놓고 이렇게 쓰고 있는데 왜 신고까지 몇 번을 수차례 했고 시청자들도 같이 했고 했는데 왜 처리 안 합니까? 자, 둘이 한 번에. 자, 3, 2, 1, 딱. 자, 보세요. 자, 다음 놈 주단태 3, 2, 1, 딱. 대놓고 이렇게 불법 프로그램을 쓰는데 너는 좆됐어. 내가 영상 만들어가지고 그냥 아예 유튜브에다 오지게 올려버릴 테니까. 자, 3, 2, 1, 딱! 자, 3, 2, 1, 딱! 예, 불법 프로그램. 자, 3, 2, 숨어서 3, 2, 1, 딱! 이 새끼는 반응이 좀 느렸네요? 거리가 멀었나? 자, 여기 마을에 갑니다. 마을에 갑니다. 자, 마을에 여기 서 있어요. 지금 멈췄어. 지금 혈원들이 방송 보고 뭐라고 한 것 같아. 지금 멈춰놨어요. 지금 불법 프로그램 지금 원큐가 영상 찍고 있다고, 에? 해가지고 지금 전화 받은 것 같아. 에? 자, 움직입니다. 움직입니다. 자, 이거 안 보입니다. 인형 안 보이죠? 숨어 있어서. 자, 사정거리 들어오면, 자, 지금 껐어요. 보이죠? 여러분, 껐습니다. 불법 프로그램. 예, 지금까지 쓰다가 지금 껐어. 예, 때려도 텔도 안 타죠? 예, 안 보이죠? 내가 난쟁이 변신해 있는지 모르고. 예, 지금은 껐어. 자, 저게 정상이에요. 원래 저렇게 텔을 안 타야 되는데, 자, 지금 끈 거. 애들이 지금 방송을 보고 전화 연락을 받았는지 아니면 방송을 받는지 해가지고 지금 불법 프로그램을 껐을 때입니다. 지금부터는. 자, 불법 프로그램 껐을 때, 지금 켰을 때 잔뜩 보여줬죠. 지금은 이제 껐을 때입니다. 예, 껐을 때 지금 제가 계속 이 영상 찍고 있어가지고 지금 저거 하는데, 자, 봉고 숨어 있고, 자, 불법 프로그램을 껐을 때 보여드릴게요. 지금부터. 자, 빨리 와. 빨리 와. 심수련 주단태. 자, 빨리 와. 어딨어. 캐릭을 뺐어요, 지금. 캐릭을 빼버렸어요, 지금. 자, 방송을 봤는지, 예, 원래 도둑놈 제발 저린다고 제발 이빠이 저려가지고 지금 캐릭 뺐어. 지금 여기 사냥하고 있어야 되는데 안 오죠? 예, 안 오고 있어. 자, 보통 캐릭터는 자, 요렇게 돼야 돼요. 제가 자, 망을 벗어볼게요. 3, 2, 1, 딱. 이래야 정상이야. 내 숨어 있어서 보이지도 않아요. 예? 요렇게 숨어 있어도 보이지 않습니다, 캐릭이. 자, 근데 지금 쟤네들이 쓰는 불법 프로그램은 여기 쟤네들이 여기 불법 작업장하고 관련이 있는 것 같아. 저게 일반 사람들은 안 쓰는데, 자, 보여드릴게요. 자, 얘네들이 불법 프로그램 쓰는 애들이에요. 여기 있는 애들 말고, 자, 망을 쓰고, 자, 여기 보이죠? 자, 망을 벗어보겠습니다. 3, 2, 1, 딱! 보이죠? 얘는 불법 아니야. 나머진 불법. 이 많은 애들이, 예, 자, 보세요. 자, 여기 뒤에 숨어서 3, 2, 1, 딱! 보이죠? 얘네랑 동일한 불법 프로그램을 쓰고 있는데, 자, 담 너머에서 망 벗어볼게. 자, 바로 텔 타버리죠. 예, 망 벗습니다. 3, 2, 1, 딱! 예, 보이죠? 여기 있는 캐릭까지. 이런 식으로 불법 프로그램들을 쓰는 애들이 있는데, 그래, 얘네들은 내가 이해하겠어. 예? 원래 그냥 얘는 그냥 좆대버릴 생각을 하고 불법 프로그램을 쓰는 애들이니까. 자, 텔 타볼게. 자, 텔 탈 때 주변에 같이 타는 거 캐릭터도 찍기 힘듭니다. 텔 타는 거 봐요. 자, 텔을 제가 타면은 텔이 이렇게 하나가 나오는데, 자, 정상적인 캐릭은 얘는 불법이 아니야. 얘는 그냥 PSS, 정상적으로 NC에서 제공하는 이 PSS 요 자동으로만 세팅해가지고 이걸로 하는 건데, 불법을 쓰는 사람들은 아이디 클릭도 못해. 자, 중학교는 불법 아니고 얘는 불법. 사정거리, 반경 안에, 화면 안에 들어가면 이렇게 텔 타버려요. 자, 보이죠? 지금 텔 타는 캐릭들입니다. 이게 지금 아예 보지도 못하는데 저렇게, 예, 텔 타버려요. 텔. 그 얘네는 그래, 아예 그냥 태생이 불법으로 태어난 새끼들이라 그러려니 하겠어. 하지만 서버 랭킹 2등 기사, 1, 3등 기사, 서버 랭킹의 2등 기사 심수련 V, 그리고 주단태 V, 이 두 캐릭은 불법 프로그램은 그렇게 쓰는데 방치하면 안 됩니다. 운영자님, 이 영상을 보신다면 꼭 빨리 처리해 주세요. 운영자님들, 예? 무슨 칠료방 받았다고 정지 주질 않나. 저한텐 정지 잘 주면서 왜 정당하게 정지, 불법적인 프로그램을 사용해가지고 정지를 받아야 되는 애들은 왜 정지를 안 줍니까? 왜 정지를 안 주시나요?